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시민 남자 리뷰어제입니다. 윤재, 현재, 수재, 삼형제의 결혼 프로젝트 현재는 아름다워. 오늘 삼 회에서는 삼형제가 아파트를 차지하기 위해 부모님의 제안을 수락하고 각자 짝을 찾기 위한 노력에 초점이 맞춰졌는데요. 아무도 호응을 하지 않는다면 모를까 막내인 수재가 대놓고 전의를 불사르니 형들도 마냥 지켜보긴 힘들었던 것이죠. 윤재는 역시나 모태 솔로답게 눈치가 없어서인지 코앞에 핑크빛 기류가 흐르는 건 눈치채지 못한 채 데이트 앱을 통해 짝을 구하려 했고, 셋째인 수재는 친구인 유나에게 계약 결혼을 제안하며 아파트를 향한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문제는 다른 두 형제보다 적극적이지 않은 현재. 현재에겐 부모님이 내주신 숙제보다는 일이 먼저인 상황, 특히나 간단한 이혼 소송으로 끝날 줄 알았던 미래와 준형의 재판이 순간 욱해서 실수로 준형에게 상처를 입힌 미래로 인해 폭행 시비까지 벌어진 상황. 물론 준형의 얄팍한 꼼수는 현재가 막아낼 것이 분명합니다. 사 회 예고편을 보면 현재가 누군가에게 화를 내며 삼 개월 결혼을 유지하면 아파트 팔아서 반 줄게 라는 대사를 하는데요. 얼핏 듣게 되면 현재가 누군가에게 자신과 삼 개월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 부모님께 받은 아파트를 나눠준다는 얘기로 들리지만 사실 저 대사는 삼 회 초반 준형이 미래에게 했던 대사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따라 말한 것, 즉 현장에 있지 않았던 현재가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알게 되었다는 뜻이죠. 특히나 준형의 말을 그대로 따라한 것으로 보아 미래를 통해 얘기를 전해 들은 것이 아니라 당시 대화를 정확하게 듣게 되었다는 것. 이 회 때 현재는 미래에게 재판에 도움이 되려면 증거가 가장 중요하고 준형과의 사이에서 있었던 일을 증명할 그 증거들을 모아오라고 했습니다. 미래는 그래서 준형이 다녔다는 미국 대학의 졸업 확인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미래는 현재의 말대로 늘 준비가 되어 있었을 것이고 그날 준형과의 만남도 미래는 일부러 나간 것이다. 뭔가 준형과의 대화에서 증거를 찾기 위해 말이죠. 그 말인즉 미래는 그날의 대화를 녹음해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녹음을 들은 현재가 그날 준형이 한 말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었던 거죠. 결국 준형은 미래를 폭행으로 엮으려 했지만 그것보단 자신의 결혼 목적이 부모님의 재산이란 사실을 증거로 남겨버린 것. 그렇기에 현재는 그 녹음을 듣고 되려 준형에게 역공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이혼 취소 소송도 생각보다 쉽게 처리될 수 있겠죠. 그리고 자신을 도와준 현재에게 고마움을 느낀 미래는 현재와의 관계를 유지하며 가까워지게 된다. 삼형제 중 결혼에 대해 유일하게 노력하지 않은 현재가 가장 먼저 짝을 찾게 된다. 아직 초반 서사를 쌓아가는 중이라 딱히 이목을 잡아끄는 재미는 보이지 않지만 잔잔하게 스며들어가는 현재는 아름다워. 과연 삼형제의 앞날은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월요일 아침 사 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